지난 4일 MBC에서 첫 방송된 연인은 병자호란을 겪으며 엇갈리는 연인들의 사랑과 백성들의 생명력을 다룬 휴먼역사 멜로드라마로 MBC 명품사극 계보를 이어가는 대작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작품은 공개되기 전부터 뜨거운 기대를 모았으며 특히 첫 회부터 연인으로 인해 운명처럼 결합되는 사랑을 하는 남녀 주인공 이장현과 유길채의 이야기는 시청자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어느 날 능굴리에 나타난 이장현은 미스터리한 남자로서 유길채에게 호감을 느꼈는데 유길채는 자신과 친한 벗인 경은애의 정혼자 남현준에게 마음이 기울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마음은 서로 다른데 비혼을 외치며 유길채에게 다가가는 이장현과 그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는 유길채의 모습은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아냈습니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며 시청자들은 그들의 감정 변화를 예상해보기 시작했습니다. 5일에는 연인 제작진이 2회 본 방송을 앞두고 이장현과 유길채가 어떤 이유로 함께 밀실에 머물면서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이장현은 문고리를 잡은 채 유길채를 바라보며 문을 잠그려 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진지한 눈빛은 1회에서 보여준 능청스러운 모습과는 다른 매력을 뽐내며 시청자들의 설렘을 자극합니다. 유길채는 서책을 아는 채 관심 없는 척하면서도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이장현을 바라보는데 이들의 엇갈린 시선 사이에서는 미묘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이장현과 유길채가 단둘이 밀실에 머물게 된 배경과 그들의 감정 변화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면서 연인 제작진은 2회 방송에서는 이장현과 유길채의 거리가 더 가까워집니다. 이로 인해 두 사람 사이에는 알 수 없는 특별한 감정들이 드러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그들의 가까워지는 순간을 지켜보며 가슴이 두근거리게 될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연인 2회는 5일 토요일 오후 9시 50분에 방송될 예정입니다.